배우 임수정이 팬들의 선물을 정중히 거절했습니다. 임수정은 9일 개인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"사랑하는 우리 팬들에게라며 나에게 보내려고 준비해준 선물들 있다는 거 잘 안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하지만 받지 않겠다고 정중하게 모두 전달했다. 아쉬워 말기를 바라는 마음. 이라고 전했습니다. 오는 11일 생일을 앞두고 팬들의 선물을 미리 정중히 거절한 것. 그녀는 축하해주고 싶은 그 마음 하나하나 가슴 깊이 받겠다면서 항상 고맙고 사랑한다고 덧붙였습니다. 한편 임수정은 tvN 멜랑꼴리아 출연을 확정했습니다. 특혜 비리의 온상인 한 사립고를 배경으로 수학교사와 수학천재의 이야기를 담은 작품입니다. 임수정은 고등학교 수학교사 진윤수 역을 맡습니다. 이도현이 수학천재 백승유로 분합니다. 두 사람은 사제지간으로 호흡합니다. 여는 호라살과로 사진 출처 등호 임수정 인스타그램 닫는 호라살과로.